있어서.
<laughs> 왕! 잘했어요.
시래기도 저렇게 나오고.
여기 주혁이랑 코다리랑 먹으러 왔습니다. 이건 주혁이 생선.
솥밥은 조금 이따 나와요.
짹짹이 있어?
짹짹. 저 발음이 안 된다?
그지? 뭐야, 취했어? 왜 부르는 거야?
고소해. 맛있다. 맛있네. 벌칙이야.
근데 단호박 진짜 맛있다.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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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이건 뭐야? <laughs> 이건 무슨 냄새야?
우리 가기 전에 그럼 가기 전에 밥이나 먹자.
저희는 다 먹고 스타벅스에 왔습니다. 스타벅스 딸기칩 먹고 있지요. 안녕하세요. 예, 저기. <laughs> 저희는 스타벅스 오면 맨날 딸기칩만 짜잖아요. 지영아, 딸기 해봐. <laughs> 주혁이는 사과 주스. 처음 먹어봅니다, 주혁이.
젤라또. 아, 맛있어.
어머.
근데 그 리얼 사과 맛이다?
응.
그 인위적인 맛이 아니야.
저기 봐라, 난리 나. 저기 장사 잘 돼 있다.
야, 이 밑에 있구나, 다.
생활맥주. 피맥.
돗자리 갖고 올 걸 그랬네. 차에 돗자리 있는데.
잔디들도 관리 잘 돼 있네.
저 그네 있다.
오. 여기 한 바퀴 돌면 그래도 꽤 걸릴 것 같은데?
응. 한 시간 걸리겠다.
저건 다 밟고 다니네, 아주. 오! 조심, 조심! 오, 조심해, 조심해!
나름 그게 있다.
그래도 균형은 나름 잘 잡는데, 그래서 요새 까불면서 다니다가 계속 넘어져. 좋다, 날씨도.
응.
어젠 추웠는데.
근데 여기 호수가. 주요 가자.
주혁아!
거기 왜 봐?
머리도 안 들어간 것 같은데, 이리 오세요.
꽥 꽥. 신났어.
<laughs> 제가 뻐끔뻐끔 어떻게 해, 물고기? 뻐끔뻐끔? 뻐끔뻐끔. 손으로 한다, 저렇게 <laughs> 뻐끔뻐끔.
엄마 뽀글뽀글.
주혁이 춤춰줘봐. 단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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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무지. <laughs> 아, 째째. 짹짹이한테 간대. 와. 아, 짹짹이 무서워? <laughs> 무서워.
짹짹 있다.
짹짹이 무섭대. 어.
봤어 이제.
<laughs>
짹짹 있어.
짹짹 안녕해. 잘 가. 엄마 엄마 해줘. 엄마 해줘. <laughs>
시키는 건 다.
짹짹이 귀 어딨어? 귀 어딨어? 귀.
짹짹이 귀.
<laughs>
짹짹아 안녕.
가자.
바람 분다. 어.
박수. 밖에 따뜻하던데?
아, 더워 지금.
<laughs> 태영아, 너 <laughs> 어린이 같아. 전철 타고 왔어?
전철 타고 왔어요.
전철 타봤어?
전 역에서부터 좀 짜증난 거야.
어. 몇 정거장이야?
8정거장?
어, 그. 태영아, 너 볼살 많이 빠졌다. 허벅지는 여전하네?
아, 그럼 걷기의 비결이 허벅지.
어, 앞접시 하나 주고. 주혁이도 줄게. 기다려봐.
태양이 못 먹어.
<laughs> 태영이 눈 봐봐.
눈이 저건 뭐야?
<laughs> 박수는 왜 쳐?
저건 뭐야? 태양이 못 먹어. 태양이 거 먹어. 아, 물 줘?
<laughs> 저렇게.
저렇게 먹는 애 처음 봐. 기다려.
주혁이도 먹고 싶어? 같이 먹어 뭐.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으니까 같이 먹어. 너 태영이도 줘? 태영아, 너 이거 5분 만에 먹겠다. 그렇게 먹으면. <laughs> 다 먹어도 돼.
애 낳으러 가야 되는데.
근데 나도 뭘 빵. 그럼 젤라또도 먹자.
빵은 안 먹어.
젤라또.
먹는 거야?
<laughs> 자기 스스로.
밥을 너무 많이 먹어.
그러니까 남자는 그 정도 먹어야지. 그지? <laughs> 귀여워. 지금 저희가 평택에 몬모니아를 왔거든요. 얘들아, 이거 그냥 공짜로 먹어도 되겠다. 사람도 없어. 근데 몬모니아 전화해봤자 저기서 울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 우리 다른 갈 곳을 정해야 될 것 같은데, 얘들아? 뭐뭐가 있어. 사람이 없어.
엄마는 있는데.
태영이의 첫 걸음마 직관입니다. 오.
맘마 가봐, 맘마.
히히. 주혁아, 멀리 가지 마. 박주혁! 지금 멋머에 빠졌거든.
가봐, 맘마. 맘마 일로 와봐, 맘마.
뭐야, 태영이 걸으니까 오는 거 봐.
그 지지야.
주혁아, 태영이는 막 걸을 때 만지면 안 돼. 균형을 못 잡아. 와, 진짜 크다. 이거 실물 사이즈인가?
실물 이런 건가? 어, 그럴 수 있.
아니, 사장님이 어디 계신 거예요? 애들이 이렇게 좋아하는데 어디 가신 거예요? 다른 갈 곳을 알아보자. 응? 오, 빨라. 차에서 애기들이 잠들어가지고 한 30분 정도 자고 이제 카페에 왔습니다. 짜잔! 오미자에이드, 자봉에이드, 핫도그?
핫도그, 매운 핫도그.
매운 핫도그, 크릉지, 소금빵. 소금빵 먹어 너도. 주혁이가 먹는 건 따라 먹고 싶나 봐. 그치? 아까 우동 같이 먹더니.
다 먹어도 되는지, 얘가 먹는 건 얘도 먹어도 되는지.
아, 귀여워.
진짜 안 했어. 그냥 같이 먹이고.
아, 진짜?
이상 없으면 먹이고. 계란도 일단 먹여보고.
<laughs> 뭐야, 손을 꼭 잡았네 아주.
태양이 왜 고구마 안 먹어?
너 이제 다음에 임당검사인가?
어,
떨리겠다.
그냥 포기하고 있어.
태영이도 하나 줘. 태영이도 하나 줘, 주혁아. 오, 주네. 이거 딸기 이거 엄마도 안 주는 거. <laughs>
야, 잘라 먹어.
오. 근데 왜 한 입에 먹는 거야?
아, 몰라, 나도.
불안하게. 근데 왠지 둘째는 너랑 똑같이 생겼을 것 같아.
어, 둘째는 좀
아니, 몰랐는데 콧대가 태영이 초음파 사진이랑 보다도 훨씬 높던데?
틀려. 태영이는 넙대대 있어.
아들은 아빠, 딸은 엄마 그냥 그렇게 다 해. <laughs> 그럴 것 같아. 주영이는 누구 닮은지 모르겠어. 주영이는
주혁이는 반반인 것 같아.
근데 지영이랑 있으면 또 지영이 닮았고
지영이는 왜 닮았어?
약간 아버님도 닮았고
아, 맞아.
그 아버님 형도 다 좀 닮았고 만나면 큰 집 같대.
얘 우리 아버님이랑 똑같이 생겼다.
<laughs>
웃을 때 진짜 똑같아.
이상해 느낌? 잔디에서 걸어보지 않았어?
안 걸어봤어.
아, 처음이야? <laughs>
가봐. 엄마 잡아줘.
근데 잘 걷네. 이제 적응했나봐. 예. 아, 예. 아니, 그래도 얼굴은 안 박아. 머리가 제일 무거울 텐데. 조심조심. <laughs> 조심조심. 아주 그냥 쇼다리로 뛰느라. <laughs> 아, 주혁이가 뛰면 같이 신나나? <laughs> 왜 소리를 지르는 거야? <laughs> 지금 너가 땡겨서 목이 없는데요, 태영이. <laughs> 이제 가야 돼. 차 막혀. 니들이 러시아워 시간을 알아? 주혁아, 엄마 간다. 집으로 오고 싶으면 엄마를 따라와라. 주혁아, 엄마 간다. 거기는 안 돼. 거기 이제 길이 없어. 우리 아빠한테 갈까? 태영이랑 잘 놀았지. 춥다.
응, 춥다 이제. 해가 지면 추워져.
가야겠다. 주혁아, 태영이랑 이제 인사해야 돼. 태영아, 안녕해.
주혁이 옆에 앉아.